저희 착한형 오토바이에서 판매되는 모든 바이크들은 사용검사 완료 후 판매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용 등록을 나중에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순정 부속도 함께 챙겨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또한 튜닝 바이크 처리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로 문의주세요. 안전하고 신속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입니다. 오늘 또 착한형 오토바이 입고된 7대의 아주 따끈따끈하고 고급스러운 바이크들 준비해봤습니다. 한 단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모델입니다. 2018년식이고 주행거리가 30,400km예요. 판매가가 2,500만 원이고요. 옵션 파츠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먼저 프론트 포크 이렇게 또 신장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엔진 가드, 그리고 무릎 페어링, 하이웨이 peg, 그리고 발판, 페달 다 바꿔져 있죠. 오픈형 흡기 엄청나게 큰 녀석 또 바꿔놨고 열차단 커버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addlebag 가드 풀로 다 안전하게 보여줄 수 있는 가드와 함께 이쪽으로 짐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머플러 CRF 머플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재 해당 머플러는 구조 변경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순정 머플러 교환해드리거나 챙겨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할 수가 있겠고요. 위쪽으로 해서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죠. 현재 블랙박스 2채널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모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발판류들 동일하게 다 바꿔져 있죠. 시소교도 되게 멋진 제품으로 바꿔놓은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멀티 등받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루스 휴대폰 거치대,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USB 포트 2구짜리가 이렇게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다음 차량 BMW의 K1600 GTL 모델입니다. 2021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3,000km입니다. 판매가 2,650만 원이고요. 파츠 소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엔진 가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에 front fork slide 장착이 되어 있죠. 뒤쪽으로 saddlebag 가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동승석 팔걸이가 이렇게 또 멋있게 장착이 되어 있죠. 다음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USB 포트 2구짜리 제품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또 SP 휴대폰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다음 차량입니다. BMW의 R18 모델입니다. 2021년식이고 주행거리가 2600km 밖에 되지 않은 완전 신차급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판매가는 1,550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급 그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후진 기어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네, 후진 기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후진도 가능하고, 그리고 열선 그립도 추가로 순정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앞쪽에 보이는 비키니 카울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saddlebag이 이렇게 가죽으로 된 제품으로 해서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BMW의 R90 스크램블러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7,500km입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파츠들 살펴볼게요. 먼저 엔진가드 이렇게 견고하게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머플러, 순정이 아크라포빅 머플러로 장착이 됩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스즈키의 S1000 GT 모델입니다. 2023년식이고 주행거리가 15,000km 밖에 되지 않습니다. 차량 파츠도 살펴볼게요. 먼저 포크 슬라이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멀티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플레임 슬라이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휴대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네요. 다음 차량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의 슈퍼 글라이드 커스텀 모델입니다. 2011년식이고 주행거리가 53,000km입니다. 파츠들이 상당히 많이 되어 있는데 검사에 문제 없도록 저희가 완벽하게 검사를 해서 출고를 하거나 등록 대행까지 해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량 판매가 1,350만원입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혼다의 골드윙 MT 투어 모델입니다. 2019년식이고 주행거리가 52,000km대인데요. 관리 상태와 포지션이 아주 훌륭합니다. 파츠들 살펴볼게요. 먼저 하이웨이 peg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발 다리를 편안하게 뻗고 탈 수 있는 그런 파츠라고 볼 수가 있죠. 이쪽에 크롬 커버들이 이렇게 장착이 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더욱더 차량을 깨끗하고 깔끔하게 보여주는 역할을 하죠. 다음 top box에 짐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로 앞뒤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안테나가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그 검사 통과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탈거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휴대폰 거치대, 그리고 그 옆으로 해서 바구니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오늘 이렇게 신규로 입고된 7대 차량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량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